자, 소단원 이 단원 유리함수 합니다. 이제 유리함수 하겠습니다. 유리식 공부를 다 했다. 이제 유리함수를 하겠습니다. 자, 보자. 윤승아 빡세라. 어. 어떻게 할까? 아, 아이스크림 먹을까? 귀찮지? 음. 먹는 거 자체도 귀찮지 지금. 어. 해야지 빡세도. 얼마 안 남았다 이거 하자. 자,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이걸 배웠다. 배웠다. 중일 때 시험 안 쳤으니까 너 공부를 안 했겠지. 배웠습니다. 자, 이게 유리함수인데 기본적인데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한 쌍에 대칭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원점을 기준으로 하여. 그리고 y축과 x축이 점근선입니다. 점점 점점 다가는 가지만 영원히 닿지 않는 선, 점근선입니다. 점근선입니다. 점점 점점 다가가지만 영원히 닿지는 않는, 닿지는 않는 선. 됐지? 자, 이게 중일 때 배웠던 유리함수다. 됐어? 이렇게. 자, 근데 지금부터 설명을 하나하나씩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말하지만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그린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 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그려질까요? 어떻게 그려지냐고? 이사분면, 사사분면에 그려진다. 일사분면, 삼사분면에 그려진다. 자, 구분되지? 양수 음수일 때 얘기하는 거다. 됐니? 자, 그 다음 이번에 어떻게? 쌤, 양수일 때요. 숫자가 이렇게 크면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상대적인 구분 되지? 원점에서 멀리 그려진다. 근데 음수일 때는요, 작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큰 거고 이게 작은 거지. 어, 이게 작은 거고 이게 큰 거지. 아, 쌤 헷갈려요. 절대값이 크면 어떻게 돼요? 원점에서 멀리 그려진다. 됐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원점에서 멀리 그려진다. 양수면 일사분면, 삼사분면, 음수면 이사분면, 사사분면이 그려진다. 이게 중일 내용이다 지금. 됐나? 알겠지? 당연히 외워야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하나 해봅시다. 자, y는 x분의 마이너스 이. 하나 다시 그려볼까? 아, 음수네요. 자, 여기, 여기 그려지겠군. 됐지? 이렇게. 자, 분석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은 분석은 어떻게 할 거냐면 정의역부터 말할게. 이 함수. 얘 함수의 정의역은 x는 영, 아닌 모든 실수다. 이해 안 되는 사람? 되나? X가 영일 때 함수값 얼만데? 얼만데?
영.
X가 영일 때 함수값 영이야?
아니요. 마이너스 이.
그럼 내가 물어볼게. X가 일일 때 함수값 얼만데?
마이너스
어, 그럼 X가 영일 때 함수값 얼만데? X가 일일 때 여기 찍히네. X가 영일 때 어디 찍히는데?
영.
아, 여기 지금 지나는 점이가 안 지나는데?
아,
네가 영이 찍힌다며. X가 영일 때 어디 찍히는데? 이 그래프 점 어디 있는데? X가 이일 때 여기 있네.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 있네. X가 영일 때 어디 있는데? 점 찍어볼래? X가 영일 때 여기 찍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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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X가 영일 때는 어디 찍히냐고? 영은 어디 찍히는데? 안 찍히지? 안 찍히지? 어디 찍히는데? 안 찍힌대. 찍을 수 있나? 찍어볼래? 만빵 할래 내랑? 내가 방금 뭐랬노? 점근선이 됐지? 영원히 안 닿는다니까. 이거 가까이는 가는데 안 닿는다니까.
아,
점근선이라니까. 야, 됐나? 그리고 정의역이 영일 때 함수값 얼마냐고 물어본 거지 내가. 그럼 x에 영 넣으면 되잖아요. 아, 설마 이제 이걸 영이라고 생각하나?
아니요.
분모가 영인 건 존재하지 않지. 음. 분모가 영인 건 수가 아닙니다. 자, 분모가 영이면 왜 수가 아닙니까는 어, 초등학교 때 질문을 했었어야 됩니다. 어, 그때 호기심이 왕성할 때, 아, 쌤 분모가 영인 건 궁금해요. 수학의 스토리를 알고 싶어요. 그딴 건 집어치우세요. 지금 우리 고등학생입니다. 빨리 해야 됩니다. 자, 분모가 영인 건 숫자가 아닙니다. 알겠지? 이해 안 되나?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됐지? 근데 보통 집합으로 표현을 하자면 X바 이렇게. 자, 됐지? 이렇게. 어, 쌤 모르겠는데요. 알았다. 자, 됐지? 이렇게. 쌤 이래 틀, 이래 적으면 틀리나요? 아니, 이것도 맞다. 괜찮다. 됐지? 근데 서술형에서 안전방으로 나중에 집합으로 표현해서 배웁시다. 우리가 적는 건 나중에. 자, 이 번. 자, 치역. 치역 얘기하자. 치역. Y는 영 제외한 모든 영이 아니다인데 아닌 붙이면 안 되지. 아니는 붙이면 이중부정이다. 이거 요래 적어야 되겠지? X는 영 아닌 모든 실수, 에, y는 영 아닌 모든 실수다. 됐나? 야, 이해 안 되는 사람? 쌤, 이건 이해됐는데 이게 이해도 안 돼요. 빨리 말해라. 됐지?
네.
어.
Y예요. 네.
Y예요?
아니, Y, Y예요.
어. 아니, Y 아니다. K다. K로 보이지?
아니, N으로 좀.
어, 아, N으로 보이나? 내보다 글씨 더 못 쓰는 게 <laughs> 뒷사람 보고. 임마 글씨 지도 못 알아보더라. 헷갈릴까봐. 자, 됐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볼게. 자, 세 번째. X가 영보다 작은 데서 볼까? 증가함수다. 이거 이거 영보다 작은 데서 이거 영보다 작은 데서 이거 얘기하는 거다. 됐나? 모르겠나? 이건지는 알겠나? 근데 증가인지는 모르겠나? 이게 다 증가함수. 이게 왜 또 증가함수인지 모르겠나? 증가함수 정의는 뭐냐면 x가 증가시켜 볼 때 y가 어떤 일을 관찰했을 때 증가하면 증가함수다. X를 증가시켜 볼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관찰을 해보는 거야. X를 증가시켜 볼 때 y가 증가시되잖아. 관찰했을 때 결과가. 그러면 증가함수지. 이 말뜻은 이해되나?
X를 증가시켜. <laughs>
X를 증가시켜 볼 거야. X를 증가시켜라가 아니고 증가시켜 볼 거야 그냥. 그때 y가 어떻게 되는지를 관찰해야 된다고. 그때 y가 만약에 증가하잖아. 그러면 증가함수야. 근데 그때 y가 감소하잖아. 그러면 감소함수야. X를 증가시켜 볼 때 X를 증가시켜라가 아니고, 알겠나? X를 증가시켜 볼게. 이 그래프 만나려면 밑으로 가야 되나 위로 가야 되나?
아, 기억났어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진짜. 중삼 때 내가 미친 듯이 얘기해줬는데, 내가 진짜 중삼 때 내가 너그 중삼 때 내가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한 적이 없었다. 야, 너그 학교 수업이랑 그때도 비교해봐라 한번. 어? 증가 감소를 그렇게 자세하게 내가 깔끔하게 설명해 준 적이 없는데. 자, 봅시다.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큰 지점에서 해석해볼까? 그럼 이거 해석해본다는 소리지? 어, 영, 영일 때보다 큰 데서 증가함수지? 어, 감소하는데요. <laughs> 죽는다, 제발 좀. 어. X를 증가시켜 볼 때 그래프 만나려면 내려가나 올라가나? 올라가지. 증가함수라고, 씨.
이 미친놈들 여기서 미끄럼틀 타고 있지. 어, 내려간다. 무한히 빠진다. 시공간이 휘어지고. 자, 알겠나? 자, 요렇게 됩니다. 이것들은 올라갈 생각을 안 하고 내려갈 생각만 한다. 성격표 없이. 자, 됐지? 자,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점근선의 방정식. x는 영이 점근선의 방정식이다. x는 영, 이 선. 이거 다른 말로 y축이라고 읽는다. 식의 이름은 x는 영이다. y축이. 됐나? 모르겠는 사람?
저 뒤에 뭐라 쓴 거예요?
점근선의 방정식. 니 내가 말하는 거랑 적는 거랑 따로 듣나? 나중에 정보 취합해가지고 연구하나? 내가 말하면서 적는다 얘가. 어. 아, 이게 멀티태스킹이 안 되나? 이 정도는 돼야 되잖아. 어. 내가 오감 중에서 이감만 좀 살려봐봐. 어. 보고 들으면 되잖아 같이 동시에. 어. 자, 그러면 y는 영이 점근선의 방정식입니다. y는 영은 이 선 얘기한다. 이 선. 됐나? 알겠나? 아, 이걸 당연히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지. 이걸 완벽하게. 됐지? 놀랍게도 이거 중일 내용이지. 말만 증가함수, 감소함수 이런 표현을, 이런 표현을 쓴다 심지어. 중일 때도. 어. 웃긴 게 이런 표현 쓰는데 이거 설명은 안 해준디. 웃긴 게. <laughs> 문제집이랑 교과서에 그래 돼 있지 보면. 어, 설명은 간단하게 다 돼 있다. 어, 아무도 이해 못하고. 자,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이해 안 되는 부분. 이 문장에서 이해 안 되는 부분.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뭐 할 수가 없다. 유리함수뿐만이 아니라 모든 함수를 해석을 못한다. 이, 이런 게 안 되면. 물론 내가 지독하게 훈련시켜줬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삼 때 얼마나 훈련을 많이 시켜줬노 이거. 됐지? 알겠나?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걸. 자, 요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진짜로 해야 될 거 해석 좀 합시다.